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해남군이 올해 시행하는 농산 분야 시책사업 시행에 앞서 농업인과 기관단체의 의견을 듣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군은 못자리 상토 지원 사업과 농업인 월급제를 설명하고 앞으로의 시책사업에 대해 참석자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육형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못자리 상토 지원 사업은 무분별한 상토 채취로 인한 산림 훼손을 막고 농업인들의 일손 절감과 우량묘 생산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올해 만 오천 헥타르에 이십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난해 다른 시군보다 공급액이 높아서 이번 간담회에서는 업체 선정 방식과 가격을 낮추는 것에 대해 집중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상토 공급과 관련해서는 그 농가들한테 다양한 그 기회, 그러니까 상토, 여러 가지 상토를 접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또한 올해 처음 시행하는 농업인 월급제 사업과 관련해 참석자 모두 긍정적 반응을 보였지만 사업 대상자와 금액 설정이 연초에 이뤄져 기준 금액인 사십 킬로그램 포대당 사만 오천 원을 재설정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벼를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고 점차적으로 우리 지역의 특산품으로 이렇게 작물을 많이 재배하고 있는 배추라든가 마늘, 양파, 고추 같은 이런 작목까지 차츰 확대를 해서.
군은 시범 운영을 통해 예상 신청 인원을 오백 명으로 정하고 총 팔천만 원의 이자를 지원하며 신청자가 많을 경우 예산 증액 등 규모를 늘릴 예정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
해남군 농민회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공공비축미 우선지급금 환수에 대해 파렴치한 수탈 행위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농민회는 쌀값 폭락 속에 변변한 대책 하나 내놓지 못하고 있는 정부가 지난해 말 밥쌀 수입을 또다시 강행하는 등 상식을 벗어난 양곡 정책을 펼치고 있다며 우선지급금 환수 거부 투쟁은 농민항쟁으로 불붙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계곡면에 위치한 귀농귀촌 희망센터 귀농인의 집이 첫 입주자를 맞았습니다. 바로 김영학 씨 가족인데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성남에서 십 년을 일해온 김 씨는 직장을 그만두고 가족과 함께 해남 귀농인의 집으로 입주했습니다.
경상도가 고향인 김씨 부부는 해남에 연고도 없고 농사를 지어본 적도 없지만 해남 밤호박의 매력에 빠져 귀농을 결심하고 해남으로 내려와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더라도 사실 비전이 사실 이제 기존에 꿈꾸던 거는 이제 많이 좀 차이가 나는 그런 부분에서 좀 안정적인 비전을 가지고 우리 가족이 좀 더 어, 자연스럽게 살 수 있는 방법 그런 걸 찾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기들이 공부할 의지만 있다면 어떻게든 해 나가기 때문에 애들을 믿고 그냥 가자는 식이어서 그 생각에 동의해서 오게 되었어요.
지난 십칠 일에는 귀농귀촌 희망센터의 도움을 받아 해남 밤호박 주식회사 정수섭 대표와 연계해 밤호박 재배 노하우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준비하면서 좀 미진했던 부분도 확인하면서 앞으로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서 네, 한번 밤호박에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김씨 가족은 아직 시작하는 단계라 여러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해남 군민이 된 만큼 성공적인 귀농인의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 땅끝 송호마을 전복체험장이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복체험장은 송지면 송호마을과 중리마을이 어촌 육 차 산업화를 위한 기반 조성을 마친 데 이어 진행된 사업입니다. 땅끝 송호마을 전복체험장에는 전복식당과 함께 신선한 전복과 전복빵을 선보이는 판매장이 들어섰는데 마을 주민들은 관광객 등을 대상으로 마을의 특산품인 전복을 알리고 부가가치를 창출해 나갈 계획입니다. 해남군 인구가 지난해 천여 명 줄어드는 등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출생자 수는 비교적 안정적인 편이지만 경기 침체와 자녀 학업, 인구 고령화 등으로 인구 감소세가 줄지 않고 있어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노영수 기자입니다.
해남군 인구는 작년 기준 칠만 오천여 명으로 일 년 전과 비교해 천칠십삼 명이 줄었고 전남에서 장흥과 여수, 영암에 이어 감소 인원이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 백구십육 명에서 지난해 천칠십삼 명으로 해마다 감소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조선업의 경기 침체로 화원면에 위치한 대한조선이 인원을 감축하고 인근 영암군 역시 같은 타격을 받아 해남까지 그 영향이 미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해남군의 최근 오 년간 연도별 사망자 수와 출생자 수를 비교한 결과 해마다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많았지만 그 비중은 최고 준 것으로 조사돼 자연감축보다는 인구 유출에 의한 원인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 감소 연령대별 조사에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이십 세부터 이십사 세 인구는 사천사백여 명이었는데 오 년이 지난 후 이천팔백여 명으로 천오백여 명 줄었습니다.
이는 오 년간 감소한 사천구백여 명 가운데 삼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십 세부터 십사 세까지 그룹은 오 년 후 오백육십팔 명, 팔십 세부터 팔십사 세까지 그룹은 구백사십육 명이 줄어 학업을 위한 인구 유출과 노년층의 인구 감소도 심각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
해남군의회가 지방의회의 기초 업무라 할 수 있는 조례 제정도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칠 대 군의회의 경우 지난해 말까지 이 년 반 동안 의원 대표 발의로 제정한 조례가 스물일곱 건으로 이 가운데 군의회 운영과 관련된 조례 여섯 건을 제외하면 주민 생활과 관계된 조례 제정은 스물한 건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해남을 방문한 이재명 성남시장이 세월호 특검법을 만들어 수사권과 기소권을 부여해 신속하게 진실을 규명하고 인양에 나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공직비리와 관련해서는 인사청탁을 하면 반드시 불이익을 주고 공직비리 사범은 사면을 금지시키는 등 엄단에 처해야 하며 재벌 해체와 함께 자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면 사회적 약자에게 연간 백만 원씩 기본소득을 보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해남방송은 다문화 가정의 행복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네 차례에 걸쳐 연속 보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결혼 이주 여성들이 서로 의지하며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있는 다문화 자조 모임에 대해 이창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남 지역 필리핀 출신 결혼 이주 여성 칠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는 필리핀 자조 모임은 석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인 모임을 하며 고향 요리를 함께 만들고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와 캠핑을 하며 소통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말기암으로 고통을 겪던 동료를 위해 한 달여 동안 모금 운동을 벌여 동료의 친자매들을 한국으로 초청했고, 태풍 하이엔이 필리핀을 강타해 큰 피해가 났을 때도 지역사회와 연대 모금 활동에 나서 피해를 입은 필리핀 네 가족의 친정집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뭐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우리 서로 돕고 뭐 이야기도 나누고 어떻게 뭔지 풀어야 되고 뭐 그런 의견 모아서 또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
북평면에 사는 베트남 출신 여성 여섯 명이 참여해 만든 베트남 자조 모임은 베트남 전통춤 공연을 각종 행사에서 선보이고 이를 토대로 봉사활동도 펼치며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다문화 가족 살아가면서 가족들에게 필요한 것이 사랑과 배려와 존중이 있어야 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특히 멘토 멘티, 멘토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왔을 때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어려움을 풀어줄 수 있는 소통의 창구가 멘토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
전남 유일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 지강 양한묵 선생의 옥천면 영신마을 생가터 복원 사업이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생가터 인근의 무궁화동산 조성도 논의되고 있는데 양한묵 선생이 옥중에서 순국하고 자녀는 미국에 있는 등 자료 수집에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생가복원과 함께 양한묵 선생이 어린 시절 공부했던 서당 등을 연계한 코스를 개발하는 등 독립운동의 긍지를 느낄 수 있는 역사체험마을로 조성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아루 더베스트 측이 최근 청약을 마치고 계약에 들어간 가운데 파크사이드 이 차 측이 임시로 모델하우스를 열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해남군 내에 코아루와 파크사이드, 에코하임 아파트 등 천여 세대의 물량이 쏟아지면서 공급 과잉 문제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하늘봉사단이 겨울을 맞아 경로당 어르신들에게 붕어빵을 나누는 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레크리에이션 강사들로 구성된 하늘봉사단은 면지역 어르신들도 따뜻한 붕어빵을 드실 수 있도록 미래행복평생교육원의 후원을 받아 기계를 구입하고 직접 마을에 찾아가 붕어빵을 굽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삼산면 대흥마을 등 세 개 마을 팔십여 명에게 붕어빵을 나눈 이번 봉사활동은 이순희 회장과 회원들의 노래교실 등 즐거운 레크리에이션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